네, 이제 반대쪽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이따가 한꺼번에 폼에 넣고 한꺼번에 딤치고 뭐 지시선 넣고 재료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피해서 친구들 다 가져오고요. 아, 뭐 이쪽을 그릴 거예요. 그쵸? 이쪽을 이제 그릴 건데 이렇게 두고 그리셔도 돼요. 이게 뭐 불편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두고 그리셔도 되고요. 자, 여기 지금 마감선에서 제가 표시해 놓은 거죠. 자, 이렇게 두고 여기서 뭐 이렇게, 어, 바닥을 이걸로 잡고 이, 오, 영, 영, 엔터 이렇게. 네, 여기가 이천오백 잡아놓은 거고 이쪽이 이천이백이었으니까 오, 이, 이, 영, 영 요렇게 하셔도, 아이고 안 됐네. 이, 영, 영 요렇게 해서 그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B에서 딱 서서 봤을 때 이게 미러만 시키면 되거든요. 네, 여기는 한꺼번에 미러를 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제가 다시 엠아이 스페이스 전체 선택, 여기 그냥 하나 클릭하시고 위로 올리시고 이제 뭐 erase 할까요? Erase 해야겠죠. 네, yes, Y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놓고 그리려고 해요. 여기서 이제 아 이제는 이제 티비 쪽, 그러니까 티비 쪽을 보고 그리는 건데 이게 더 어려울 수도 있을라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쪽을 B를 그리시는 거예요. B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복잡하시면 한 바퀴 더 돌리셔도 됩니다. 이대로 저는 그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됐어요. 피엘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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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서 C 스페이스 이렇게 닫히겠죠? 엠에이 노란색 구조체선 이렇게 땅 해주면 되겠죠? 자, 트림 나머지 선 지워버릴게요. 네, 이렇게. 자, 나머지 지웠고 이제 여기도 똑같이 벽에 몰딩 넣어주고 티비 하나 놔주고 책상 놔주고, 이게 기둥선이에요. 기둥 마감선. 요 기둥 마감선. 요건 그냥 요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어, 다시 벽 몰딩 놔주고 책상 놔주고 텔레비전 놔주고 어, 화장실 부분 쪽 세면대, 그리고 이쪽은 좀 사진 보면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요거를 아까 걸레받이 우리 백 올렸죠? 백 먼저 올리도록 할게요. 올렸죠? 어, 여기 안쪽은 가구여서 뺄게요. 이 벽부터는, 어, 여기에 이제 인조대리석 하나가 붙고 이쪽에 이제, 어, 세면대랑 뭐 옷걸이 같은 부분이 걸리거든요. 그런 부분이어서 빼도록 할게요. 자, 이쪽만 걸리네요. 음, 근데 사실 여기서도 몰딩 가고 하니까 또 걸레받이가 별로 없겠죠. 네, 몰딩도 여기까지 오네요. 이쪽은 바로 여기, 그러니까 이만큼의 몰딩이라는 거네요. 그쵸? 알이씨로 이렇게 그릴게요, 이번에는. 근데 몰딩 지워버릴게요. 자, 요거 offset 오십 엔터. 자, 여기 사각형 아까 그렸습니다. offset 오 스페이스 오십 스페이스. 자, 이렇게 갔죠. 이 밑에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음, 사실 밑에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laughs> 제가 없다고 해서, 어, X에서 explode 시키고 요거 이렇게 터트리도록 할게요. 이게, 어, E 누르고 이엑스. 자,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좀 빨리 해서 혹시나 또. 자, 이렇게 지금 조인이 돼 있죠. 그쵸? 예, 왜냐면 사각형 자체를 offset을 시켰으니까 안에 라인도 조인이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라인을 이 두, 요 바-, 밑에 라인을 없애고 이 두 개 라인을 바닥까지 꽂고 싶은 거예요. 그쵸? 그럼 일단 안에 라인을 explode 시킬게요. X 스페이스. 그러니까 안에 라인을 explode 시키고, 자, X 스페이스 안에 거 스페이스. 그럼 안에 게 다 터트려졌죠. 하나씩 하나씩. 그럼 밑에 거 지울게요. E 스페이스 밑에 라인 지우고요. E X 스페이스 밑에 라인이 경계선 또 스페이스. 자, 늘릴 객체 클릭 클릭. 그 다음에 그만할 거야 스페이스. 이렇게 하면 또 몰딩 완성됐죠. 자, 이렇게 됐고, 어, 중요한 게 있어요. 음, 지금 이 선 보이시죠? 이 선. 이 선은, 어, 이 선이 보여질 때도 위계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회색이 먼저, 뭐, 보, 회색이 먼저 보여요. 노란색보다. 그쵸? 선택도 회색이 먼저 되고요. 노란색이 가장 먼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디알 누르고요. 이거는 어떤 선의 순서예요. 올더, 오더예요, 오더. 자, 디알 스페이스. 자, 회색 선 클릭하고 회색 선을 맨 뒤로 보낼게요. 스페이스. 이게 순서거든요. 프론트로 할 거야, 백으로 할 거야, 백으로 할 거야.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정리된 거 보이시죠? 네. 요거는, 요거는, 어, 지금 객체가 하나로 이렇게 따로 선택이 된다는 거는 이 사각형 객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깥에 있던. 그쵸? 자, 엠에이로 경계선 객체여서 마젠타 가지고 오고 이렇게 클릭할게요. 요것도 경계선이어서 이렇게 클릭하도록 할게요. 스페이스. 네. 그러니까 위가, 얘가 더 앞에 있으니까 얘를 더 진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얘는 더 빼고 뒤에 깔려 있는 거니까 몰딩은. 그래서 더 연한 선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이 단순하게 선이 진하고 연하고가 아니고 지금 풀, 그러니까 출력을 했을 때 연한 선이 보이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지금 체크를 해주시고 이 안에도 아까 똑같이 지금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걸로 아까 우리 divide로 나눴죠? div. 자, divide로 클릭 몇 개로? 네 개로. 자, 라인 그려볼게요. 라인 안 그리고 그냥 카피해도 되겠네요. 카피 맨 끝에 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자, 이제 여기 책상 하나 있거든요. 책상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 책상 그냥 가구에 이렇게 디귿자 가구 하나 그리려고 합니다. 요거 높이를요. 음, 책상 높이는 칠백오십오, 칠오공. 이건 그냥 스탠다드로 보시면 돼요. 칠오공 밑에서 하나 위로 올렸습니다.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알씨 이만큼 잡고요. 엠에이. 자, 가구 레이어 가져올게요. 클릭, 클릭. 자, 됐죠? 요 밑에 부분은 없어요. 그쵸? 그럼 요거 터트려서요. X로 터트리고 밑에 거는 erase로 지울게요. 됐죠? 요거 세 개가 offset 시켜가지고 두께 만들 거예요. 두께 한, 어, 프레임 두께, 책상, 이 책상 전체적인 두께를 오십, 오 센티미터로 갈게요. 오십. 스페이스. 이렇게 갔죠. F로 정리할게요. 필렛으로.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걸레받이 부분 정리 한번 더 해줄까요? 경계선 클릭하시고 트림 경계선 이렇게 클릭, 클릭하시고 네. 지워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laughs> 끝난 거예요. 그쵸? 텔레비전, 텔레비전 사이즈를 제가 모르겠네. 텔레비전은 가지고 올게요. 그냥 하나. 컨트롤 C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 높이도 같이 가지고 올걸. 이거는 센터에 두고 밑에서 육백오십 올렸네요. 아무래도 침대 위에서 본다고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요. 육오공.
의미 없겠네요. 자, 무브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티비 안쪽에 몰딩 라인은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쪽 끝났죠? 자, 이제 화장실 쪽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어, 세면대가 있고요. 밑에 냉장고가 있고요. 여기 금고가 있고 여기에 그 뭐 슬리퍼 같은 거 넣어놓는 데가 있어요. 거울, 그리고 여기 봉이 이렇게 달려있죠. 요거 이미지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봉이 달려있고 거울, 여기 세면대, 여기 냉장고, 여기 금고 수납, 여기 슬리퍼 두는 데 딱 돼 있죠. 여기 콘센트 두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꾸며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천정도 이쪽이 좀 낮죠. 네. 천정에는 뭐 요 점검구도 있고, 자, 요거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대로 그려볼게요. 사이즈는 음, 제 맘대로 하도록 할게요. 자, 아, 너무 이걸 가지고 오고 싶네요. 팔백, 오백 가죠. 팔백, 오백, 팔백, 오백 그려볼게요. 일단 여기서 라인 하나 그리고요. 오백 가고 또 여기서 오백, 팔백. 자, 옵셋으로 오백 갖고 옵셋으로 팔백 갔어요. 그럼 이쪽에는 이제 그 세면대가 만들어지고 이쪽에는 냉장고랑 그 만들어지겠죠. 또 옆에 폭이 오백, 요게 오백이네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오백십, 오백. 자, 이렇게 갔어요. 왠지 여기도 오백일 것 같아. 이렇게 갔으면 되겠네요. 자, F로 이제 선정리, 트림으로 선정리, 트림과 F로 선정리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가구가 이제 어떤 와꾸가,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이 프레임이 완성이 됐네요. 자, 엠에이 가구, 가구. 자, 여기서도 지금 요 핑크색 선이 더 앞에 있는 걸 보이시죠? 마젠타가 잡혀야 되는데 핑크가 잡히니까 이럴 때는 마젠타가 잡히도록 순서를 디알 스페이스 스페이스 백. 이게 이렇게 됐을 경우에 출력했을 때 이 선이 더 위계가 잡혀서 이 선이 위계로만 읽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의 순서를 꼭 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가구니까 일종의 그래서 뒤로 간다고 본 거죠. 자, 이렇게 되고 다, 다 됐는데 이제 그쵸? 아, 요 휴지통도 있어. 휴지통 제가 몇을 줬을까요? 삼십, 삼십 너무 얇게 줬네. 오십은 줬. 자, 오십으로 갈게요.
자, 여기서 음, 삼, 삼백오십, 탭 백오십 스페이스. 아이고, 일로 가네. 자, 요렇게 넣도록 할게요. 엠에이 offset 십. 네, 그럼 이제 휴지통 됐죠? 자, 여기는 어떻게 보시면은 그냥 가구 프레임 속에 냉장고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구 프레임 십팔 티 이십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땅, 땅, 땅 됐죠? 엠에이 땅 가고 트림. 음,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갔죠? 트림. 아, 이거는 뭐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냉장고 들어가고 여기 이제 저거 수납장 들어가고 두께 이십이니까 위아래로 십씩 옵셋하면 되겠죠. 사실 이렇게까지 안 그려요. 그렇죠? 라인만 그려도 돼요. 그렇죠? 여러분한테 어떻게 그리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해드린 거예요. 여기 냉장고 가고 여기 금고 가고 여기 신발장 가고, 자, 이렇게 됐네요. 그쵸? 이제 여기에 아까 요 바가 가면 되겠네요. 그쵸? 바는 어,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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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사각형으로 오백, 오백을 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요거를 R 값을 X로 터트리고 R 값을 F, R 백 가볼까? 네, 이 정도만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됐죠? 두께를 줘야 되나? 두께를 줘야죠. 그쵸? 삼 센티미터, 십오, 삼 센티미터니까 양옆으로 십오씩 가면 되잖아요. 그쵸? F.
방금 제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조절을 했는데 뭐 한 거냐면은 어, 이거를 따로따로 삼십, 그러니까 따로따로 R 값을 백씩 줬더니 조금 이상해져서 안쪽 거 기준으로 offset을 시켰어요. 그리고 선 정리를 다시 한 겁니다. 트림하고 필렛을 이용해서. 요렇게, 그리고 뭐 거울, 거울 여러분 원하는 사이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천백, 오백오십 넣을게요. 천백, 탭 오백오십. 사이즈는, 아, 위치는 이백오십, 삼백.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여기에 이제 탭이 가고 수도꼭지가 가고 걸리지 않도록 조금 높여준 거죠. 섰을 때 충분히 보이도록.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진짜로, 어, 프레임. 아, 이 프레임 계속 갔어. 자, 프레임 얇게 갈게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보이지도 않겠다. 프레임 이 센티미터 갈게요. 네, 이렇게 프레임까지 가주시면은 됐죠? 자, 이렇게 레이어 정리해 주시고, 네, 컨트롤 S. 자, 오, 이렇게 해주시면 진짜 됐어요. 이제 요거 해치만 내면 되거든요. 그쵸? 해치, 여기 화장실 타일이에요. 그래서 요 밑에 부분도 타일 그냥 가주시고 위에 부분도 타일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해치. 음, 맞죠? 네. 해치, H. H 가고, 어, 이번에는 픽 포인트로 갈게요. 자, 요렇게 클릭. 자, 픽 포인트로 눌러서 지금 간 거고요. 어, 여기도 가야겠죠? 픽 됐죠? 그리고 Close Hatch Creation 누르겠습니다. 지금 장난 아니죠? 스케일이. 하나 누르고요. 너무 눈이 아프네요. 여기서 평면할 때 썼던 유저를 쓰도록 할게요. 음, 간격은 어떤 걸 넣나 볼까요? 안 보여? 어, 가로로 긴 직사각형인데 적당히 긴 직사각형을 넣었네요. 그쵸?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갈까요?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갈게요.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거 세로로 넣었었나 봐요. 처음에 할 때. 이번에는 가로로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은 오, 여기서 자, 해치 누르면 위에가 바뀌죠. 제가 유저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영, 엔터 갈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로 간격이, 그러니까 높이가 다 오로 쭉쭉쭉쭉 됐네요. 그쵸? 자, ESC 눌러주시고요. 음, 네, 한 번 더 할게요. H 스페이스. 이번에도 유저고 픽 포인트로 돼 있을 거예요. 그쵸? 클릭, 클릭, 밑에까지 클릭. 그리고 close 됐습니다. 자, 요거 한 번 더 누르고 이번에는 일, 영, 영인데 앵글을 구십 도로 갈게요. 구십 엔터. 자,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된 거 보이시죠? 음, 지금 스타트 포인트가 뭐, 자, set origin 여기 이 여기 끝에 있는 요 와리가 맘, 그러니까 요 쪼가리가 싫어서 좀 바꿔볼게요. 오리진을. 자, 여기서 바꿀까요? 여기 세트 시작 포인트를 여기로 할게요 라는 말이에요. 클릭 하시면 좀 적당한 간격으로 나눠지는 거 볼 수 있으시죠? 자, 이번에는 close. 이렇게. 여기 이제 이건 사실 작아서 크게 그게 없는데 좀 큰 타일로 가면 이게 좀 더 효과적으로 느껴지겠죠? 그리고 요거는 홈에서 해치로, 그죠? 요거 따로 홈에서 해치로, 레이어를 해치로 바꿔준 겁니다. 요렇게 하면은 이것도 진짜로 끝났어요. 그쵸? 자, 요거까지 끝 됐죠? 두 개. 우리 입면 두 개 했네요, 지금. 그쵸? 요거까지. 헷갈리니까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네, 입면 두 개 했죠. 이제는 화장실, 잠깐만, 가구 다 넣-, 넣었죠? 네, 요거 넣고 요거 넣고 다 넣었어요. 정말로 안 한 거 없네요. 그쵸? 음. 자, 화장실만 넣어볼까요? 화장실까지 하고 잠깐 쉬도록 할게요. 아, 화장실은 또 카피를 해야죠. 사실은 뭐 다른 거 아니고 사실 이거 할 때 사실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자를 때 이거를 이쪽 입면이 아니고 여기서 화장실로 단면을 잘라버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안쪽 뭐 실링이 어떻게 달리는지, 이게 뭐 그냥 철골로 갈지 어떤 시스템으로 갈지 뭐 그런 것까지 설명을 해야 돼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끊었던 거였고요. 화장실 부분도 입면을 주로 나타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넣어보려고 해요. 아시겠죠? 소스가 너무 옛날 소스죠. 이 소스만 좀 바꿔가지고 넣도록 할게요.
자, 똑같아요. 화장실도 안쪽 마감 라인, 타일 라인이겠죠. 자, 여기 클, 자, 선 하나 그리시고요. 카피, 이선 카피, 여기, 여기겠죠. 여기 어디까지? 여기까지. 바닥 라인 그려주시고요. 화장실 이천이백이겠죠? 아까 이천오백에서 계속 이천이백이었으니까 여긴 천정이 낮으니까 이번에는 알이씨. 자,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지금 백이 다운됐어요. 이게 백이 다운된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희가 set 백십 요렇게 트림 됐죠. 피엘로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전체 왁구를. 자, 이렇게 전체 프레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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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요거 됐죠. 이제 엠에이 이게 계속 제가 레이어를 안 바꾸니까 잘 안 보여서, 자, 요 요게 화장실 큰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여기 백으로 내려가는 거 보이시고, 사실 뭐 백 과하긴 하죠. 그래도 뭐 확실하게 물 넘치지 않게 백 줬다고 생각하고 진행할게요. 자, 여기, 여기 변기 두고, 여기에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두고, 파티션 두고, 타일 매지 넣고, 매지가 아니라 타일 넣고 하면 끝이네요. 그쵸? 여기 수건걸이가 하나 있어서 수건걸이까지 하나 되면은 진짜로 끝이에요. 자, 이거는 뭐, 이거는 저거부터 넣을게요. 음, 뭐야? 타일부터. 해치겠죠? H. 어, 계속 픽 포인트니까 그냥 요거 요렇게 할게요. 음, 전혀 어떤 타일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음, 삼백에 육백의 타일을 쓴 것 같아요. 그럼 삼백에 육백의 타일로 가야겠죠? 네, 이거 치고요. 이번에는 삼백으로 가겠습니다. 삼. 아이고, 삼백십 엔터. 자, 이렇게 갔어요. 일단 갔고요. 오, 하나 더 가야겠죠. H P 육 영 영 앵글을 영.
오케이. 자, 이렇게 갔습니다. 어, 타일 위에서부터 붙이거든요. 요거 위에 요거 와, 요거 set origin point 살짝 변경해 볼게요. 클릭. 여기서 변경하면 될 것 같아요. 클릭. 네, 요렇게 딱 맞죠? 자, 그러면 쪼가리 안 떨어지게 적당한 선에서 나눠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뭐 이 쪼가리? 여기서도 사실은 턱이 지는 거니까 이게 쪼가리로 보일 수 있는 건데 한 번에 네, 이건 신경 안 쓰고 할게요. 따로 가야 되나 한 번에 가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한 거였는데 네, 이렇게 하고 이거 파티션이랑 변기랑 독이 넣어볼까요? 이건 다 돼 있어요, 여러분. 소스가 소스, 파티션 소스를 안 가져왔나 보네. 컨트롤 C. 소스 가지고 오실 때 컨트롤 씨브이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그 파일 드릴 거예요. 소스 파일 따로. 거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블록 가지고 오실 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유의하실 사항들. 근데 제가 드리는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우리가 지금 처음 파일을 열고 다른 크게 여기서 블록을 만들거나 그런 게 한 게 없으니까. 자, 요거 파티션부터 붙일게요. C 카피죠, 카피. 자, 요렇게 위에 달라붙었어요. 자, 요렇게 파티션 붙고요. 변기. 변기도 뭐 여기 센터 잡히겠죠? 센터 붙고요. 아, 샤워기가 계속 없어. 자, 여러분한테 웬만하면은 좋은 샤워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 적당히 둘게요. 샤워기 바꿀 거여서 적당히 둘게요. 자, 요렇게 가고, 아, 수건걸이 카피 에프 팔로 직교 모드 끄고, 여러분 자, 할 때 센터 만들어 두시고 적당한 높이 만들어 두셔서 여러분 갖다 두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고 진짜로 끝났네요. 아, 아까 여기에 우리가 수도꼭지 안 갖다 놨어요. 요거 옷도 갖다 놔야 되죠.
자, 제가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떨어뜨려 놨어요, 여러분. 근데 얘가 블록이 아니고 하나씩 잡혀요. 그래서 얘는 사실은 다른 개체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제가 무브를 하고 싶으면 M 누르고 스페이스 누르고 전체 선택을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제가 얘를 이렇게 가지고 오다가 어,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어, 그런데 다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붙이고 싶어. 이 객체를 내가 선택했던 객체를 또 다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M 스페이스 누르시고요. 객체를 선택해야 되는 이 Select Object가 나왔을 때 객체를 선택하지 마시고 P를 누르세요. 그럼 제가 이전에 선택했던 객체가 그대로 선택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스페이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죠. 요거 모르겠네. 적당히 할게요. 요거는 두 개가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걸어 놓을게요. 그냥 허전하니까 넣은 겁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두면은 진짜로 또 끝났죠? 끝났어요. 아, 또 끝나버렸어. 그쵸? 중심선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자, 요렇게 딸려오면은 파티션 뭐 전반적인 거 이제 dim하고 폼에 넣고 재료 기입만 하면 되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